한강은 그저 강이 아니었다. 사람들의 피와 눈물, 억압과 희망이 흘러든 민중의 강이었다. 그 강 위에 국가는 건설되었고 그 강 밑에 인간은 쓰러졌다. 먼저 한 아이가 있다. 그의 이름은 규백. 서울의 어느 빈민가에서 어린 시절을 보냈고 가난과 굶주림이 그의 성장통이자 일상이었다. 학교 대신 공장으로, 학문 대신 땀과 기계로. 그의 청춘은 그렇게 시작되었다. 그가 처음으로 본 세상은 이념보다도 배고픔이 먼저였고 말보다는 노동이 앞서는 세계였다. 한쪽에선 군화 소리가 들렸고 한쪽에선 확성기 아래 울부짖는 사람들의 목소리가 들려왔다. 이 땅은 가난했고 분단의 상처는 여전히 아물지 않았으며 누군가는 기억을 숨기고 누군가는 말조차 잃어버린 시대였다. 그러던 어느 날 규백은 대학생이 되었다. 그는 책을 읽었고 책 안에는 자신이 알지 못했던 또 다른 진실이 있었다. 그 진실은 단순한 교양이 아니었고 삶의 방향을 흔드는 무거운 바람이었다. 그리고 그는 알게 되었다. 자신이 살아가는 세상이 그토록 부조리하고 수많은 거짓 위에 놓여 있다는 것을. 공장에서 부상을 입은 친구의 이야기를 들으며 삼풍백화점 붕괴보다 먼저 무너지는 사람들의 권리를 보며 그는 점점 변해간다. 한강은 누구의 것이어야 하는가? 그 물음은 단순한 비유가 아니었다. 그 강은 상류에선 부유한 이들이 리조트를 세우고 있었고 하류에선 노동자들이 기숙사 없이 잠들어 있었다. 그는 싸움에 나선다. 모욕당하고 체포당하고 고문을 받으며 그는 점점 자신의 말에 책임지는 인간이 된다. 그와 함께한 이들이 있었다. 기자였던 수안, 학생운동의 리더였던 경민, 사북 탄광촌에서 온 광부 성우, 그리고 그 수많은 이름 없는 사람들. 그들은 대의라는 말보다 인간답게라는 바람으로 움직였다. 언론은 진실을 묻었고 권력은 이름 없는 자들의 손에 수갑을 채웠으며 법은 강자에게만 미소 지었다. 그러나 규백은 물러서지 않았다. 민주화 운동의 최전선에서 그는 늘 가장 먼저 맞고 가장 늦게 웃었다.
이야기는 한 명의 주인공만을 좇지 않는다. 조정래는 이 거대한 서사 속에 수많은 삶들을 겹겹이 배치한다. 도시 빈민의 삶, 이주 노동자의 현실, 부당해고와 노동탄압, 정경유착과 언론조작, 그리고 광주, 그곳의 함성과 피해 기억. 모든 것이 한 인물만의 이야기가 아니었다. 그 시대를 통과한 사람 모두의 서사였다. 결국 누군가는 쓰러지고 누군가는 떠났다. 그러나 그들이 남긴 말, 그들이 견딘 시간, 그들이 흘린 눈물은 이 강의 물살이 되어 아직도 흘러가고 있었다. 한강의 줄거리는 하나의 이야기로 요약되지 않는다. 그것은 이 땅 위에 살아낸 모든 이름 없는 사람들의 이야기였다. 2부 작품 해설. 한강은 말한다. 강은 자연이 아니라 사람이다. 이 소설은 역사소설이 아니다. 민중의 서사이며 인간의 고백이다. 조정래는 이 작품을 통해 누가 이 나라를 만들었는가라는 무겁고도 간결한 질문을 던진다. 그는 그 답을 국회의사당이나 대기업 회장이 아닌 현장 노동자와 대학생, 광부와 거리의 행상인에게서 찾는다. 한강은 세 개의 시대를 통과한다. 격랑의 시대, 군사독재와 민심의 저항이 맞부딪히던 시간. 수많은 이들이 사라졌고 많은 진실이 감춰졌다. 유형의 시대, 외국으로 떠난 노동자들, 산업역군이라 불렸지만 국가로부터 보호받지 못한 이들, 그들의 외화벌이가 누군가에겐 성장이었고 그들에겐 상처였다. 불신의 시대. 민주화를 외치던 이들은 감옥에 갇혔고 공장은 외면당했다. 부동산 투기와 정경유착, 재벌과 권력이 손잡은 현실 속에서 정의는 더 이상 목소리가 되지 못했다. 이 세 시대는 결코 구분되지 않는다. 서로 얽히고 이어지며 한 사회의 실체를 적나라하게 드러낸다.
작가는 편을 들지 않는다. 그러나 분명히 한다. 고통받는 쪽, 말을 잃은 쪽, 억울한 쪽의 편에 서야 한다는 것. 한강의 문체는 조용하지만 강력하다. 그는 선동하지 않는다. 대신 사람의 목소리를 복원한다. 어머니의 눈물, 광부의 기침, 여공의 상처난 손등. 이 모든 것이 문장이 된다. 이 소설의 진정한 위력은 말해지지 못했던 이들의 기록에 있다. 그들은 뉴스에 나오지 않았고 교과서에도 남지 않았지만 조정래는 그들을 문장으로 불러냈다. 그들의 말, 그들의 삶, 그들의 한숨은 이 소설 안에서 마침내 존재로 환원된다. 한강은 결코 과거만을 다룬 작품이 아니다. 지금도 강은 흐르고 있고, 지금도 우리는 무언가를 잊고 있다. 강은 지운다고 잊히지 않는다. 그 강 아래엔 말 못한 자의 시신이 떠다니고 침묵으로 저항한 자의 시간이 미세한 물결로 흐르고 있다. 조정래는 독자에게 묻는다. 당신은 그 강 위에 무엇을 남기고 싶은가? 이 작품은 답을 말하지 않는다. 그러나 그 질문을 끝없이 반복하며 우리의 마음을 울린다. 한강은 단순한 소설이 아니라 한 시대의 증언이다. 그리고 그 증언은 잊지 않겠다는 약속과도 같다.